네, 안녕하세요. 저 박세일입니다. 아, 지금부터 몇 차례에 걸쳐서 제가 대한민국의 국가 개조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아, 그동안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엄청난 노력으로 대한민국이 엄청나게 지금 크게 발전해 왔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 번 더 발전해서 이제 정말 선진국이 되고 통일된 나라를 만들려면 우리가 반드시 넘어야 될 고개가 큰 산이 하나 있습니다. 이 큰 산이 바로 저는 국가 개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서로 진솔하게 같이 한번 대화하고, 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같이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국가가 변화하려면 크게 보면 세 가지 그룹이 등장해야 됩니다. 하나는 <clears throat> 국가 개조를 하겠다고 하는 정치 세력이 있어야 돼요. 정치 세력. 그런 의지를 가져요. 두 번째는 국가 개조를 어떻게 하는 게 성공시킬 수 있느냐 하는 구체적인 안을 가지고 있는 정책 세력이 있어야 됩니다. 교육개혁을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 예컨대. 이 안이 있어야 돼요. 안을 갖고 있는 그걸 난 정책 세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국가 개조가 이게 나라를 위해서 중요하고 지금은 그런 시대이니까 우리가 불편해도 참자 하고 하는 국민 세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정치 운동을 할 적에 제가 볼 때 그 주체, 정치 주체는, 어, 크게 보면은 한 세 가지 주체를 모아야 되지 않을까. 어, 국가 개조를 위한 개혁 주체로 첫째는 우리 사회 애국적인 보수 세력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아, 동양적인 공동체주의 세력이라고 볼 수 있죠. 가족을 소중히 하고 국가에 충성하려고 그러고 나라를 사랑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게 아주 보수적이지만 아주 애국적인 세력은 나는 이 국가 개조 세력에 굉장히 중요한 한 축이 되어야 된다. 두 번째, 그 다음에 자유주의 세력이 있습니다. 개혁적인 자유주의 세력이 있습니다. 개인주의적인 자유주의죠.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지만 그래도 공동체를 소중히 하는 사회적, 사회적 책무와 공동체를 좀 소중히 하는 자유주의자들. 난 이걸 개혁적 자유주의라고 합니다. 이게 또 한 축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볼 때 한 축이 되는 게 사회민주주의자들입니다. 이십일 세기 사회민주주의라고 하고 저는 이십 세기 사민주의하고 좀 구별하는데, 이십일 세기 사회민주주의라는 거는 세계화라고 하는 흐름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국가 발전과 국민의 행복을 추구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이십일 세기 사회민주주의자라고 그러는데 이 삼인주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념적으로 보면 어떤 보수적인 애국주의, 좀 애국적 보수주의, 전통적 애국 세력하고 그 다음에 개혁적 자유주의자들하고 그 다음에 이십일 세기 어떤 사회민주주의자들이 같이 힘을 합쳐서 어, 이 어떤 정책 주체를 만들고 나가면 어떻게 하느냐 해서 그걸 더 쉽게 풀어, 풀어서 얘기하면은 개혁적 보수와 합리적 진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삼인주의자들은 합리적 진보에 속하고, 개혁적 보수주의자들은 이제 개혁적 자유주의 그룹이 되고, 그 다음에 전통적 애국 세력은 항상 이거는 우리 사회 기반이 돼야 되니까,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개혁적 보수와 합리적 진보, 새로운 보수와 신보수와 신진보가 힘을 합쳐서 예를 들어서 어, 새로운 역사 주체가 국가 개조의 역사 주체 역할을 해주면 대단히 바람직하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게 아주 중요합니다. 조금 얘기를 제가 하면은, 보수라고 하는 거는 원래 옳은 보수는 두 가지를 소중히 하는 게 보수입니다. 보수의 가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clears throat> 보수는 우선 자유를 소중해야 됩니다. 아, 자유가 개인을 발전시키고 국가를 발전시키는 원리다 하는 확신을 갖고 있어야 돼요. 자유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동체입니다. 자유가 자기 가치를 발현하려면 반드시 건강한 공동체가 있어야 되니까 개개인은 공동체를 위해서 기여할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자유와 공동체. 그 공동체는 가족도 있고 무슨 사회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죠. 자연 공동체까지도 있을 수 있겠지. 그게 보수의 원래 가치입니다. 아, 그리고 진보의 본래 가치는 뭐냐? 올바른 진보의 가치는 두 가지입니다. 그건 하나는 평등입니다. 평등. 자유도 좋지만 이게 소수의 자유가 아니라 모든 사람의 자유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평등을 소중히 하고 조금 더. 그 다음에 연대입니다. 특히 약자와의 연대를 소중히 하는 게 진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라를 운영하려면 이 네 가지 가치가 다 필요한 겁니다. 자유도 필요하고 공동체도 소중하고, 그 다음에 평등도 대단히 중요한 가치고, 그 다음에 약자의 보호를. 그런데 어디를 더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진보 보수가 나눠질 뿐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보수가, 대한민국의 보수가 자유와 공동체를 소중히 했느냐. 자유를, 자기의 자유를 소중을 한 건 확실한데 공동체의 자유의 문제나 공동체의 문제를 소중했느냐 하면 그렇지 못해서 우리가 보수 중에 상당 부분이 기득권 보수라고 비판받거나 이웃에 대한 배려, 공동체에 대한 배려가 없는 그다음 현실 안주형 보수, 이게 구보수입니다. 이거 가지고는 보수의 본래 가치도 더 나아가서 국가 개조도 해낼 수가 없다. 그래서 내가 신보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개혁적 보수고 신보수입니다. 그래서 자유와 공동체를 소중히 하면서 스스로 자기 희생도 좀 하고 자기 헌신도 하고 공동체를 위해서. 이럴 때 이 자유주의자가 빛을 받지, 나만의 자유, 이기적인 자유는 안 된다. 그래서 신보수라는 거는 나는 아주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하는데, 공동체를 위해서 자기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자유주의자들입니다. 그게 신보수입니다. 그러면 또 이제 그럼 진보 쪽을 한번 봅시다. 진보가 평등과 약자 연대라고 그랬는데, 우리나라 그동안에 구진보가 있습니다. 구진보 속에 일정한 부분 아주 이념적으로 대단히 좌편향된 사고를 하는 진보 그룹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옛날에 엔엘이라고 그럴까요? 주사파죠. 주체사상파라고 이제 팔십 년대 나왔던 친구들인데, 그때 이제 운동권 진보가 있는데, 운동권 진보는 이념적으로 대단히 주체사상파라고 할 정도로 종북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이념적으로 대단히 좌편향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평등, 북한이 평등합니까? <laughs> 한번 따져봅시다. 북한이 약자를, 약자와 연대합니까? 물론 자유를 없는 건 말할 것도 없고, 과연 북한이 평등한 사회냐. 그러면 누구보다 북한 사회를 공격해야 되는 게 올바른 진보의 길인데, 북한을 옹호하고, 어, 북, 어, 미화하고 하는 식의 진보가 우리 사회에 있어왔고 일정한 부분 지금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구진보입니다, 내가 보기엔. 이 진보 가지고는 이건 진보도 아닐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정말 약자를 위한 혹은 또 평등을 위한 어, 가치를 신장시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진보가 아니라 시대 낙후적이고 과거 이념에 연연해서 이념의 노예가 돼 있거나 경직적인 이념에, 그래서 삼 대 세습 체제를 비판할 줄 모르고 옹호해야 되는 그런 성향을 갖고서는 이건 진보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진정 대한민국의 지금 약자에 대한 문제, 진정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이 자유를 누리려면 평등의 가치, 이런 거를 하고 하는 진보가 나와 있는데, 이런 진보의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은 이념성은 약하지만 경직적인 이념성이 정책성이 높, 높아야 됩니다. 약자를 위한다 말만 하기, 어떻게 위할 것이냐면 정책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동안에 한국의 보수는 정치적인 보수가 많아요. 정치적으로 편하고 이익이 되니까 보수 입장을 취하고, 그 대신 철학적인 보수가 없다. 정말 자기가 그 보수적 가치를 몸으로 실천하는 보수가 없다. 철학적인. 그게 정치적 보수는 많은데 철학적 보수가 없다. 그게 철학적인 보수. 정말 말과 행동을 일치하는 개혁적인 보수가 나와야 되겠다고 항상 얘기했고, 진보는 어땠느냐? 진보는 이념적인 진보는 있어요. 이념적으로. 이념적으로 좋은 얘기 다 하고 하지만은 실제로 정책적인 진보가 없어. 그걸 실천할 수 있는 정책 연구도 안 하고 대안을 갖고 있지 못해. 그래서 철학적인 보수와 정책적인 진보를 내가 신진보, 신보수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 사실은 우리 사회의 그 평등의 가치를 실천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하면 지역 간의 균형 발전을 이룰 거냐. 어떻게 하면 가진 자와 안 자를, 안 가진 자가 조금 더 평등해지게 만들 수는, 전혀 완전 평등하게 되면 발전이 안 되죠. 그러나 그 발전을 가능한 범위 내에서 조금 더 평등하게 하려면 어떤 정책을 써야 되느냐. 좀 더 깊은 연구와 고뇌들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그런 걸 할 수 있는 게 이제 내가 볼 때 합리적 진보, 개혁적 보수, 신진보, 신보수. 그래서 어, 그동안에 구보수는 산업화를 이루는 데까지는 많은 기여를 했어요. 구보수가 산업화를 이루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제 나갈 때가 됐다. 그 다음에 신진보는, 아니, 구진보는 민주화 이루는 데 많은 기여를 했잖아요. 많은 자기 희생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 끝난 거예요. 이제는 민주화냐 산업화냐가 국가를 경영하는 시대가 왔어요. 이 세계화 정보화 시대 국가를 어떻게 경영할 거냐. 또 통일이 가까이 오는데 국가를 어떻게 경영할 거냐. 이때는 이제 새로운 진보와 새로운 보수가 나와야지 우리 사회가 그 다음에 국가 개조도 하고 선진 통일도 이룰 수 있다. 그래요. 우리가 하도 이제 구진보와 구보수 간의 싸움에 익숙하고 이제 거의 마음으로도 좀 포기한 상태가 국민들이 있어서 야, 그게 방향은 옳은 것 같고 좋은데 되겠느냐 하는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결국은 두 가지죠. 두 가지. 정치 지도자의 자세와 철학의 문제입니다. 리더십의 문제고 어, 또 하나는 당 개혁을 해야 됩니다. 리더십이 바로 서야 되고 당 개혁을 해야 됩니다. 지금과 같은 정당 가지고는 안 됩니다. 지금과 같은 정당. 어, 이 당을 어떻게 가치를 중시하는 정당으로, 정책을 중시하는 정당으로 어, 이렇게 바꿔나가느냐, 환골탈태 시킬 것이냐. 그래서 지금과 같은 이익정당, 지금은 이익정당이에요. 그 다음에 지역정당입니다. 어, 그리고 정치인들을 위한 정당입니다. 국민을 위한 정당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떻게 체질적으로 근본적으로 바꾸느냐 하는 게 대단히 예, 중요하고, 그 부분이 사실 쉬운 건 아닌데 그런 방향으로 노력을 해야지 이런 새로운 시대를 열 수가 있고, 근데 나는 옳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 여러 가지로 바쁘실 텐데 이 아주 이 어떻게 보면 재미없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러나 나라를 위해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같이 생각해야 될 문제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고, 또 여러분들이 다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을 내서 경청해 주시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주 오늘 여러 가지 감사했습니다.